반갑습니다. 구월 십팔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칠 장 칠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칠 장 칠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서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율법과 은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까지의 말씀을 함께 정리를 해보면 율법은 불필요한 것이고 의미가 없는 것이냐, 이런 어, 질문이 제기될 수밖에 없죠.
그러나 오늘 사도 바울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율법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죄를 죄로 인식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사람을 구원할 수는 없어도 율법의 순 기능은 무엇이냐 하면 인간으로 하여금 죄가 죄라는 것을 깨닫게 할 수 있는 기능을 가져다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무엇이겠어요? 죄의식을 율법을 통해서 가지게 된다는 것이죠. 물론 여기서 머무르면 되지 않죠. 우리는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은혜를 바라봅니다만은 여하튼 죄를 죄로서 생각하게 되고 인간이 범죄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알게 하는 것은 율법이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근데 문제는 사도 바울의 경우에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구원을 경험하면서 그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선한 의지와 열망이 타오르는 것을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어찌된 일인지 현실적인 삶은 마음에 바라고 원하는 소망대로 되지 않고 죄를 향해 걸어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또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딜레마고 또 아이러니고 그리고 인간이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의 실존입니다. 마음속에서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지만 결국엔 그 밖에서 죄를 향해 갈 수밖에 없는 인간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사도 바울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곤고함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저 아침부터 일하고 애쓰고 수고하고 먹고 사는 그 자체가 곤고하다 얘기한 사람도 많죠. 건강으로 인하여서 힘들어서 곤고한 경우도 많고, 또 필요한 것들을 제대로 해주지 못하면서 부모로서 갖고 있는 곤고함도 많고, 원하는 것들을 손에 넣지 못하는 것 때문에 절망 속에서 스스로를 자책하는 경우도 많고, 모든 사람들은 다 곤고하다고 얘기합니다. 많은 친구가 있어도 결국 외롭다고 얘기를 하고, 또 많은 재물이 있다 하여도 여전히 부족하다고 말하는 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 생각할 것이 있어요. 정말 곤고함을 얘기할 수 있으려면 우리가 갖고 있는 결핍으로 인한 곤고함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우리 영 속에 선과 악이 함께 싸워감을 통해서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갈 수 없었던 우리들의 모습으로 인하여 곤고해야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하나님의 법을 향해 나가고자 하면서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하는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육체적인 한계, 그 성정 때문에 곤고해 할 수 있느냐. 이것이 오늘 저에게 주는 가장 큰 도전이 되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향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지 못한 것에 대한 곤고함이 있으십니까?
더더욱 주님을 사모하고 싶고 그분을 간직하고 싶지만 그러지 못할 수밖에 없는 우리 자신들의 내면의 연약함 때문에 곤고하다고 고백한 적이 있으십니까? 우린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을 또 한번 깊이 바라봅니다. 진정 곤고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오늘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은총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죄로 인해 마음을 아파하는 자들, 죄로 인해 통곡하는 자들, 의를 향해 갈 수 없어서 가슴을 치는 그 자들, 그 자들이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얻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바로 복이 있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 그런 사람으로, 그런 복된 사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곤고함의 고백이 과연 어디서부터 비롯되는지를 또 한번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서도 죄를 향해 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 내면의 곤고함을 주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그런 곤고함 때문에 기도하게 하시고, 그런 곤고함으로 마음 아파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주님의 은혜에 의지합니다. 병상 가운데 있는 종들도 함께하여 주셔서 하늘의 크신 은혜로 채워주시고 회복 있게 해주시고 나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사랑을 허락해 주심으로 사랑을 붙들고 가려고 하오니 성령이여 오늘 하루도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하루도 기쁨 가운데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